네, 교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월 이십팔일 목요일 새벽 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나눌 성경 말씀은 시편 백이십일 편입니다. 아, 표제부터 시작해서 팔 절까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낮에 해가 너를 상하게 하지 아니하며 밤에 달도 너를 해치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아멘. <clears throat> 네, 오늘 시편도 뭐 익히 너무나도 잘 알려진 시편입니다. 우리가 복음성가에서도 뭐 일 절, 이 절, 삼 절 뭐 이제 굉장히 이제 배경으로 등장하는 그런 시편이기도 한데, 오늘 시편을 통해 가지고 우리가 신앙인이 가질 수 있는 평화가 무엇인지 우리가 좀 생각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본문 일 절에 보면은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이렇게 이제 시작을 하고 있죠. 어, 사실 오늘 시편은 그 내용적으로 보면은 굉장히 안정감이 있는 시편입니다. 무슨 탄식이나 고통에 대한 호소 이런 것들이 있기보다는 하나님에 대한 엄청난 신뢰를 통해 가지고 고통 속에서도 나는 평안을 누린다, 뭐 이런 뉘앙스가 이제 전해지는 시편인데, 어, 그와 같은 내적인 평화가 사실은, 어, 시편 오늘 저자를 통해서 볼 때 그냥 인생이 편안하고 살만해서 그랬던 것인지 예, 의문을 갖게 되죠. 사실은 일 절을 보면은 그가 간절한 갈등과 내면의 긴장 속에서 도우심을 구하는 모습이 여기 나오잖아요. 산을 향해서 눈을 들리라, 뭐 나의 도움이 도대체 어디서 올 거, 이렇게 했을 때는 구체적인 고난과 갈등의 문제가 드러, 표면적으로 드러나진 않았지만 오늘 이 시편 저자가 가지고 있는, 어, 엄청난 그 고뇌 그리고 갈등, 그 고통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이제 전제하고 있음을 우리가 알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결국은 <clears throat> 시편도 그렇고 성경 그 어느 곳에서도 인간의 내적인 갈등과 긴장이 없는 평화를 말하는 곳은 없습니다. 사실 평화를 말할 때, 고통을 말할 때, 그리고 이 모든 것들 안에서 사실은 조화로운 삶이 무엇인가를 말하고 있는 것이지, 뭐 먹고 살기 편안하니 평화로다 이렇게 말한 적은 하나도 없다는 것이에요. 제가 시편 이십삼 편을 할 때도 얘기했지만 거기 전부 다 미래 시제라는 점은 결국은 그가 현실의 고난을 극복한 채 믿음의 고백으로 드리는 시편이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거든요.
아, 결국은 <clears throat> 어, 시편 저자가 본인의 갈등과 내적인 긴장을 묘사하진 않지만 지금 굉장한 어려움 속에서 지금 어, 하나님을 향해서 흔들리지 않는 신뢰를 가지고 스스로 조용히 위로하고 스스로 확신 가운데 자신을 세우는 모습을 여기 이제 보여주고 있다. 저는 그렇게 이제 봅니다. 그런 점에서 이제 신앙의 가장 중요한 덕목 중에 하나는 뭐냐면은 이제 내적인 안정감이에요. 우리가 뭐 믿음이 있다 이렇게 말할 때 당장 불같이 일어나서 무슨 큰 일을 할 것 같지만 뭐 어떤 어려움이 닥칠 경우에 반드시 파라라 또 일어나 가지고 뭐 문제네 어쩌네 뭐 이거 근심이네 고통이네 실족이네 좌절이네 이런 소위 뭐 교회 안에서 쓰는 전문가적 용어를 남발하는 거, 이게 믿음은 아닐 것이다. 저는 그런 생각을 이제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신앙의 가장 중요한 덕목 중에 하나는 내적인 안정감을 갖는 것이라고 이제 생각을 하게 돼요. 이제 그런데 이제 오늘 여기 보면은 일 절과 이 절이 굉장히 상반적인 내용입니다. 일 절에 뭐 내가 산을 향해 눈을 들리라 이렇게 했으니까 시편이나 성경에서 산은 뭐 예루살렘 성전을 말하고 하나님을 말하고 뭐 이렇게 일괄적으로 지금 짜맞출 것이 아니고 이 절에서 일 절의 의미를 우리가 유추하게 돼요. 그러니까 어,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오냐 이렇게 물었을 때 이 절에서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서로부터 온다 이렇게 얘기했을 때는 아마도 일 절이 그 이스라엘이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어떤 산, 뭐 산당, 어, 하나님이 아닌 다른 곳에서 구원을 찾게 되는 이와 같은 일상의 부정적 묘사를 한 것이 아닐까, 뭐 그런 생각을 이제 하게 됩니다. 어, 그러나 오늘 이 절에서 분명히 확실한 건 뭐냐면 그와 같은 잡스러운 신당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전적인 도움을 주실 수 있는 유일한 분은 결국 하나님이신데 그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신 분이다. 이렇게 지금 이야기를 하죠. 그러면서 삼 절에서 이제 갑자기 왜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는데 너를 지키시는 분은 졸지 않는다, 주무시지 않는다, 이런 얘기 왜 나오냐면 여기도 마찬가지죠. 이제 쉽게 말하면 이제 창조의 개념이 지금 어디까지 확산된 것으로 알 수 있냐면은 창세기에서 끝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지금 하나님의 창조라는 것은 한 번에 일어난 사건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하나님의 창조의 행위가 지금 이 순간까지도 연장돼서 우리에게 생명을 유지 보존하고 은혜와 은사를 부어주시는 일들 통해 가지고 지속적으로 활동적으로 역동적으로 지금 그 창조의 본성은 하나님 안에서 지금 우리에게 계속 있다 있다. 오늘 그렇게 지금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러면서 거기에 비해서 산당과 이방의 신상들은 어떤 존재냐? 어, 조는지 주무시는지 도대체 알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엘리야의 하나님 뭐 이런 얘기 할 때도 이제 나오죠. 사실은 거기서 어, 이스라엘 백성들 향해서 네가 하나님의 편에 설 거냐, 바알의 편에 설 거냐, 뭐 이렇게 했을 때 바알의 선지자들이 그렇게 바알을 깨우려고 해도 이제 하나님 하늘로부터 응답이 오지 않으니까 막 조롱하잖아요. 그 신이 주무시느냐 자느냐 뭐, 뭐 계속 조롱할 때 이제 나오는 것처럼 오늘 여기도 지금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냐, 너희들이 착각 가운데 헛된 것 찾아서는 안 된다, 뭐 그런 교훈을 계속하면서 그 창조의 하나님은 영원히 오늘 그 능, 창조의 능력으로 지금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는 분이다. 그러면서 오 절에 오른쪽에서 내 그늘이 되신다, 이런 표현들도 굉장히 이제 관용적인 표현인데, 이제 오른쪽이라는 것은 인간의 모든 필요를 의미합니다. 근데 하나님은 그곳에 서 계셔서 우리에게 그늘을 주셔서 그 모든 것들을 하게 하시고, 그래서 결국은 밤에 달조차 해치지 못하도록 하면서 팔 절에 가면 영원토록 너를 도우시는 분이다. 뭐 이렇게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은 고통 중에서도 이 시편 저자가 정말로 영적인 자존감을 가지고 정말 그가 평온한 가운데 그의 안전성을 유지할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이와 같은 하나님에 대한 어떤 이해, 그리고 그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믿음의 태도로부터 가능했던 것을 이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믿음은 무엇이냐? 결국은 하나님이 누구인지를 아는 것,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아는 것에서부터 시작된다. 오늘 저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다시금 오늘 하루도 우리가 한 날을 시작하면서 하나님이 정말 내게 어떤 분인가, 하나님이 정말 누구신가 다시 한번 확신한 가운데 우리의 삶의 모든 것 안에서 하나님이 여전히 살아계심을 기억함으로 다시 한번 안식과 평화를 누리는 참 믿음의 사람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어, 우리들의 고통의 순간, 우리의 갈등과 어, 참으로 번민의 순간에 다시 한번 우리가 어떤 믿음을 가지고 살아왔는지를 돌아보게 되기를 원합니다. 늘 큰 믿음 가운데 하늘의 역사를 우리가 온전히 반복할 것 같지만 우리의 삶의 작은 문제 앞에서 여전히 파르르 떨고 좌절하고 낙심하는 존재가 바로 우리였음을 고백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내 안에 안식이 없는 것은 문제 앞에 나약한 나의 문제가 아니라 역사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불신, 믿음 없음 때문임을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오늘 이 순간 우리를 다스리시고 통제하시는, 그리고 우편의 그늘이 되시는, 영원부터 우리의 출입을 지켜주시는 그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는 가운데 우리에게 맡겨진 모든 일들을 안식과 평화의 힘으로 능히 감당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모든 어려움 가운데에서 다시 한번 온전한 믿음으로 다시 한번 승리하는 우리 교우들 다 되도록 축복해 주실 줄로 믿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계심을 우리가 다시 한번 확인한 가운데 안식의 힘과 평화의 힘으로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